오늘 팬미팅 어떠셨나요? 행복하셨어요? 저는 제 인생에서 정말 오늘을 잊을 수 없고 정말 가장 감격스러운 또 하루의 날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사실 이 팬미팅을 준비를 하면서 많은 지금 어려운 시기다 보니까 제약도 있었고 변수도 있었지만 정말 늘 한결같이 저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생각해 주신 우리 식구님들 덕분에
왜 이래? 왜 그래?
정말 이렇게 살면서 이렇게 많은 사랑도 처음 받아보고 정말 많은 분들이 제 가족이 되어주셨다라는 점이 아직도 사실 잘 안 믿기고 정말 너무 그냥 계속 감사하다라는 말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냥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와 함께 해주셨다라는 그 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자꾸 감사하다라는 말밖에 나오질 않네요. 이렇게 힘든 시기지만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자리를 빛내주셔서 그리고 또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제 인생을 살면서 과연 팬미팅이라는 게 열릴까? 라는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 그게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고 또 함께 해주셔서 오늘 이렇게 제 인생 첫 번째 팬미팅이 열리게 되었습니다. 모든 건 당연히 우리 아리스 식구님들 덕분이겠죠? 앞으로 저 역시 마찬가지로 세상이 등진다 하더라도 우리 식구님들 생각하면서 좋은 음악, 좋은 노래 열심히 해서 더 많은 함께 울고 웃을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우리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두 번째 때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. 가시는 길 부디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고, 오늘 저희가 지금 이 어려운 시기다 보니까 지켜야 될 그런 상황들이 많은데 너무나도 잘 지켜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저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과 함께 평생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김호중이었습니다.
그거 한다 그랬는데 왜 안 나오나.
아니, 끝나지 않은 것도 불 안 켜져는 거 보니까.
그죠? 그거 한다 그랬는데 아리스트라고의 그 추억. 그 카페에서 받았거든요.
또 해야 되네.
할 텐데. 아니면 뭐 연출 뭐 이런 거 올라오잖아. 그죠? 아, 네, 다들 응원봉들 가지고 왔네.
저기도 불이 안 켜지는 거 보니까.
네. 팬들의 추억 뭐 이런 것들도 하고.
곱고 희던 두 손으로 넥타이를 매어주던 때 어렴풋이 생각나오.
여기 있으면 다 쉬었네.
그러겠죠. 3일 동안.
여보 그때를 기억하오. 막내 아들 대학 시험 뜬 눈으로 지새던 밤들 어렴풋이 생각나오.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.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
보라 색깔 양복 입었네요.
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큰 딸은 결혼식 흘리던 눈물방울이 이제는 모두 말라. 여보 그 눈물 기억하오.
세월이 흘러가네, 흰머리가 늘어가네. 모두 다 떠난다고 여보 내 손을 꼭 잡았소. 여보 내 손을 꼭 잡았소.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운데 다시 못 볼 그 먼 길 어찌 혼자 가냐. 여기 날 홀로 두고 여보 왜 한마디 말이 없소. 여기 날 홀로 두고 여보 왜 한마디 말이 없소. 여기 날 홀로 두고 여보 왜 한마디 말이 없소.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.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.